이번에 이 전시를 통해서 어, 또 다른 나의 비하인드를 찾아봤더니 거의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의 내 작업이 알테고 전에 가는 알테고의 스토리 같은 작품으로만 여지껏 일관해 왔고, 아 진짜 내가 하고 있는 작업이 어, 주체성이 주, 뭐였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이번 기회에 가진 것 같아요. 그래서.
그 서재를 뒤지다가 그 어머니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 찍은 엠알아이, 뇌를 찍은 엠알아이 사진을 발견했어요. 아, 계속 혼자 그런 고민도 하다가 아, 어느 날 새벽인데요. 라디오 틀어놓고 작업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내가 어머니하고 화해하고 있구나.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어머니가 어떤 생각을 가지, 가지셨는지, 나한테 그 무엇을 요구하셨는지 사실 알거든요. 자녀니까. 이런 느낌이 들어서 작업하는데, 아, 작업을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굉장히 마음이 편해졌어요. 이 작업 끝나면 어머니를 놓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기존에 제가 해, 해오지 않았던 어떤 다른 감각을 깨우는 거에 되게 포인트를 뒀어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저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은 직립보행을 하잖아요. 그래서 저의 고정과제는 headstanding이었어요. 피지컬에 먼저 접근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나오는 것들로 다시 이제 제가 이 안에 숨었던 이야기들을 계속 뭐 반주도 하고 뭐 그림도 그리고, 이것들은 어떤 뭔가 작업을 하겠다 의식하지 않은 게 되게 베이스가 되는 것들이어서.
요번에 해움미술관에서 발견한 작업은 정말 그 조형적인 부분을 통해서 좀 더 기억되고 각인시키는 부분에 초점을 맞췄어요. 어, 절규하고 소외된 사람들이 결국 갈 수 있는 부분에 맞다른 출구 전략을 통해서 어, 협치를 하고 어, 협력을 하고 그런 부분이에요. 좀 더 우리 사회가 희망으로 가기 위한 그런 메시지를 어, 이번 작업에 담았습니다.
정해놓은 초록색에 그 개인의 어떠한 그 형상이나 표시나 이런 것 없이 색칠로만 이루어지고 거기에 그 선 하나만으로 어 개인 작업자의 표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나에게만, 이 상자가 나에게만 있는 마음의 짐의 상자가 아니라 옆에 있는 또 다른 타인들도 이 상자를 하나씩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.